어두운 침실에서 절정의 순간에 정액 한 방울 없이 끝난 적 있나요? 나이가 당신의 남성성을 모두 앗아가고 성생활이 영원히 끝날 것 같은 절망과 부끄러움 속에서 혼란스러웠던 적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수백만 남성이 숨기고 있는 이 비밀스러운 공포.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면 이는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구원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마세요. 아침에 더 이상 단단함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라 호르몬 저하, 혈류 문제, 심지어 전립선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어요. 많은 노년층 남성들이 이 문제를 숨기며 고통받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공포를 끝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이혜진 박사입니다. 삼십 년 넘게 내과와 신경계를 연구하며 수천 명의 중장년 남성들을 진료해온 의사로서 약이나 수술 없이 단 삼 초 자극과 하루 이 분 루틴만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려요. 서울의 육십육 세 퇴직교사 김민수 씨처럼 살아는 있지만 살아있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호소하던 분들이 이 방법으로 다시 자신감을 찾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혈류, 신경, 심리 에너지를 깨우는 실전 루틴을 공개할게요. 당신의 몸이 지금부터 달라지기 시작할 테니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런 귀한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이게 정말 나이 탓일까요? 마지막으로 아침에 단단함을 느낀 게 언제인가요? 일 년 전, 육 개월 전, 아니면 기억조차 나지 않으신가요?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만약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지금 이 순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단순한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보내는 경고이기 때문이에요. 아침 발기가 없다는 건 활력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이건 심혈관 질환, 남성 호르몬 저하, 신경계 이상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조용히 다가오는 건강 위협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건 반응이 사라지고, 감각이 사라지고, 결국 삶의 의욕까지 사라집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우연히 클릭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제 회복해야 한다는 걸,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걸 몸이 먼저 알아차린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삼십 년 넘게 연구하며 수많은 중장년 남성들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약도, 수술도, 기계도 필요 없어요. 단 삼 초 자극과 하루 이 분 루틴만으로 무기력했던 몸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김민수 씨는 어느 날 갑자기 살아는 있는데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감각은 끝난 줄 알았고 자신감도 함께 사라졌어요. 하지만 단 칠 일, 손끝으로 특정 지점을 자극하는 습관만으로 그는 다시 나를 느껴요 라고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점부터 시작해볼까요? 당신의 몸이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남성 중 약 삼십 퍼센트가 여전히 성활동을 유지하고 있지만 나머지 많은 분들이 호르몬 저하나 잘못된 습관으로 고통받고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으로 당신도 그 삼십 퍼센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홍삼처럼 자연스러운 보조를 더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홍삼은 호르몬 지원에 좋으니 루틴과 함께 고려해보세요. 나는 첫 번째 열쇠는 배꼽 아래 기해 지점입니다. 생소할 수 있지만 의학적으로 하복부 혈류와 자율신경의 핵심 연결점이에요. 남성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할 에너지 기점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골반 주변 혈관과 신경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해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 자극 하나로 인생이 달라진 분들이 많아요. 광주에 사는 육십팔 세 박영준 씨는 퇴직 후 몸이 점점 꺼져간다고 느꼈어요. 아침마다 자신을 마주할 때 절망이 쌓였습니다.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손가락으로 기해를 삼십 초 두드리는 동작을 권했어요. 강하게 말고 일정한 리듬으로 톡톡톡.
일주일 후 그는 오랜만에 몸이 연결된 느낌이에요.
숨 쉬는 게 달라요라고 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기해는 골반 근육을 풀고 혈류를 되살리며 무뎌진 감각에 온기를 불어넣어요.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부위 순환이 막히면 성기능 저하, 전립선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손끝으로 천천히 두드리기만 해도 가능합니다. 눈을 감고 아랫배에서 따뜻한 기운이 퍼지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호흡을 느리게 맞추면 몸이 새로운 흐름을 타요. 이건 단순 자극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있다는 걸 몸에 알려주는 의식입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게 이미 신호예요. 이제 깨어날 준비가 됐어요. 추가로 한국 전통의학에서 홍삼차를 마시며 이 자극을 하면 호르몬 균형이 더 잘 잡혀요. 많은 환자들이 홍삼으로 자연스러운 지원을 받았어요. 만약 기해가 정확히 어디예요? 라고 궁금하시면 배꼽 아래 두 손가락 너비예요. 천천히 찾아보세요. 이 방법으로 전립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잘못된 습관처럼 앉아서 오래 일하면 혈류가 막히니 자주 일어나 움직이세요. 프럭티시는 몸이 깨어나기 시작하면 마음도 따라야 해요. 하복부가 따뜻해져도 머릿속이 차갑다면 흐름이 막혀요. 두 번째 지점은 정수리 중심 백회입니다. 이곳은 심리적 긴장, 자율신경 불균형을 풀어주는 열쇠예요. 중장년 남성들은 몸 문제는 말해도 마음이 멈췄다는 건 꺼내지 않아요. 하지만 현장에서 보니 몸보다 마음이 먼저 멈췄어요. 인천에 사는 칠십이 세 최동수 씨는 아내 사별 후 새벽에 눈이 떠진 적 없다고 했어요. 문제는 머리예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요. 저는 잠들기 전 백회를 삼십 초 두드리는 루틴을 알려줬어요. 사흘째 가슴에 묵직함이 풀렸고 일주일 후 그 부분이 다시 반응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백회를 자극하면 신경계에 괜찮다는 신호가 가요. 혈관 수축 풀리고 근육 이완되며 뇌 감각이 깨어나요. 노인들은 스트레스, 죄책감, 외로움이 쌓여 있어요. 몸은 살아있는데 마음이 주저앉았어요. 백회 자극이 그 마음을 깨우는 빠른 방법입니다. 마치 몸 전체에 안심 신호를 보내는 본부예요. 두드릴 때 잡음이 줄고 반응이 올라와요.
눈 감고 톡톡. 그 시절 감정과 관계를 다시 꺼낼 준비해요. 삼십 초부터 시작돼요. 여기서 추가로 한국 가족 사례를 들어볼게요. 한 칠십 대 아버지가 자녀와 대화가 끊어지면서 자존감이 떨어졌어요. 백 회 루틴 후 가족과 솔직히 이야기하며 관계를 회복했어요. 아빠, 아직 젊으시네요. 라는 말에 자신감이 솟았대요. 만약 마음이 왜 중요한가요? 라는 질문이 있으시면 마음이 편해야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돼요. 복식 호흡을 더하면 효과적입니다. 느린 호흡으로 긴장을 풀어보세요. 하복부와 머리를 깨웠다면 이제 바닥부터 연결해야 해요. 세 번째 지점은 발바닥 중앙 용천입니다. 발바닥이 성기능과 무슨 상관이냐고요? 이곳은 흥분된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몸 전체를 정렬시켜요. 대전에 사는 육십구 세 한동철 씨는 몸이 경직돼 편하지 않다고 했어요. 몸이 나랑 따로 노는 느낌. 잠자기 전 용천을 삼십 초 두드리는 걸 알려줬어요. 하루 만에 사십 대처럼 푹 잤어요. 몸이 하나 됐어요. 라고 했습니다. 용천은 신경계가 괜찮다는 메시지를 받는 수신소예요. 긴장 상태에서는 자극 효과가 안 이어져요. 하지만 용천 자극으로 혈관 이완, 숨 깊어지며 안전함을 느껴요. 이건 숙면 위한 게 아니에요. 잠든 본능, 감각, 자신감을 깨우는 버튼입니다. 톡톡 리듬이 몸을 깨워요. 용천은 기의 백회와 연결돼 완전 순환을 만듭니다. 세 지점 연결의 차이는 아침 반응과 밤 안정감으로 나타나요. 어떤 기기보다 빠르고 안전해요. 당신 손끝이 가장 정직한 도구예요. 몸은 스스로 움직일 때 강하게 반응해요. 추가로 한국 모바일 앱으로 이 루틴을 추적해보세요. 건강 추적 앱에서 매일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돼요. 전립선 문제처럼 잘못된 습관을 피하세요. 과음이나 늦은 식사는 피하고 위생을 유지하며 파트너와 대화 준비하세요. 용천 자극 후 성생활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나는 큐 앤 에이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워집니다.
느린 접촉과 복식 호흡을 더하면 관계가 깊어져요.
이제 세 지점을 통합한 이 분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하복부 혈류, 머리 긴장, 발 온기가 하나로 이어지면 변화가 시작돼요. 도구 필요 없고 호흡과 손끝만으로 돼요. 단순해야 오래가요. 조용한 공간에서 시작하세요. 앉아도 누워도 좋아요. 불 줄이고 휴대폰 멀리. 깊게 숨 세 번. 첫째, 귀에 삼십 초 톡톡. 따뜻한 기운 퍼지는 상상. 둘째, 백 회 삼십 초 톡톡. 잡생각 줄어드는 느낌. 셋째, 용천 각발 이십 초 톡톡. 에너지가 흐르는 걸 느껴보세요. 이 분이면 충분해요. 이 시간이 몸과 마음을 정렬시켜요. 실천하신 분들은 몸이 먼저 반응했어요. 마음 가벼워졌어요 라고 해요. 잠들기 전이 평화로워지고 아침이 달라져요. 우리는 잠든 감각을 깨울 수 있어요. 막힌 흐름 열리고 무너졌다고 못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손끝으로 시작된 이 분이 삶을 바꿔요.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로 한국 노인 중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여전히 활동적이지만 이 루틴으로 더 많은 분들이 자신감을 찾을 수 있어요. 홍삼처럼 전통 보조를 더하면 호르몬이 안정돼요. 한 가족 사례. 육십오 세 아버지가 이 루틴 후 자녀와 성건강 대화를 시작했어요. 아빠, 건강하세요? 라는 말에 가족 유대가 강해졌어요. 루틴이 지루하지 않나요? 큐 앤 에이. 매일 상상력을 더하면 재미있어요. 앱으로 추적하며 습관화하세요. 이 루틴을 칠 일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올까요? 처음엔 기대 안 했는데 조용한 변화가 따라와요. 몸 회복은 작게 시작돼요. 일, 이 일차. 잠자리 편안함 느껴요. 숨 깊어지고 골반 가벼워져요. 아침 몸 덜 무겁고 기분 상쾌해요. 삼, 사 일차. 낮 피곤함 줄고 밤 뒤척임 적어져요.
반복 생각 사라져요. 새벽 미묘한 압력 발견. 놀랍고 미소 지어져요. 오, 육 일차. 에너지 다르고 걸음 탄력 생겨요. 식욕, 표정, 말투 달라져요. 자존감 올라와요. 남자로서 느낌 고개 들어요. 칠 일차. 몸이 괜찮다고 말해요. 아침 긴장감 느껴져요.
칠십사 세 정한철 씨는 아직 안 끝났구나 라고 했어요.
그 기분이 삼방향 바꿔요. 칠 일은 짧지만 살아있음을 증명해요. 이 루틴은 기능 회복뿐 아니라 마음, 관계까지 보완해요. 전립선처럼 호르몬 노화 원인 피하세요. 잘못된 습관 고치고 느린 접촉으로 관계 회복하세요. 위생 유지와 대화로 자신감 쌓아요. 추가 사례, 한 칠십 대 부부가 루틴 후 오랜만에 가까워졌어요 라고. 자존감 문제로 고립됐던 가족이 회복됐어요. 칠 일 후 효과 없으면 큐 앤 에이 꾸준히 하세요. 홍삼 보조와 앱 추적으로 도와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인 성활동 비율 삼십 퍼센트지만 이 방법으로 늘릴 수 있어요. 아이피에스 루틴 효과를 삼 배 높이는 부스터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더 확실하게 만들 수 있어요. 첫째, 수분 보충. 자기 전 물 한 컵. 탈수되면 혈류 느려져요. 소금이나 레몬 넣어 마셔요. 둘째, 마그네슘 섭취. 근육 이완의 필수. 보충제 한 알. 셋째, 야식 음주 줄이기, 저녁 가볍게, 소화 후 루틴. 넷째, 호흡에 마음 담기. 상상하며 집중. 신체가 의미 있게 받아들여요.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진심 담긴 루틴이 삶 바꿔요. 호르몬 저하처럼 나이 탓 피하세요. 잘못된 습관 고치고 복식 호흡으로 깊어지세요. 환자 사례, 마그네슘도 한 분이 반응 빨라졌어요 라고. 자신감 회복 격려, 당신은 아직 매력적이에요. 관계 회복하세요. 부스터가 복잡한가요? 큐 앤 에이 하나씩 시작하세요. 앱으로 기록, 한국 전통 홍삼으로 호르몬 지원 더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노인 중 독거 비율 높지만 이 습관으로 외로움 줄여요.
우리는 멈췄을 뿐 늙은 게 아니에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당신 안에 신경, 혈관, 욕망, 연결될 사람이 있어요. 회복은 젊은 되찾기가 아니라 힘만 나는 거예요. 이 루틴, 칠 일 여정, 감정이 신호예요. 좋았다면 댓글에 이, 망설이면 이 남겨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른 분께 전달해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이 삼 초 루틴으로 증명하세요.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